이 계곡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마른 하천 바닥, 즉 와디에서는 흩어진 돌들이 놀라운 것을 드러냅니다. 신중하게 정리된 길입니다. 최근 이곳에서의 연구가 과학과 신앙 모두에서 새로운 대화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홍해를 건넌 증거를 찾았고, 이제 새로운 기술과 수중 연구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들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와 일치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특별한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 매혹적인 돌파구를 탐구하면서 함께 지켜봐 주세요. 일. 서사적 출애굽 이야기와 과학적 논란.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곳에 기록된 이야기들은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놀라운 사건들을 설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한 이야기는 믿는 사람들, 역사학자들, 그리고 회의론자들을 수세기 동안 사로잡아왔습니다. 바로 홍해를 건넌 극적인 사건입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가혹한 노예 생활을 견디고 가나안으로 탈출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놀라운 사건들로 가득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순간은 그들이 파라오의 군대와 홍해의 광활한 물 사이에 갇혔을 때입니다. 가족과 노인들을 포함한 이백만 명이 해안에 서서 나아갈 길도 돌아갈 길도 없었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바다가 기적적으로 갈라져 양쪽에 물의 벽을 형성하고 깊은 곳을 통해 마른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안전하게 건너갔지만 뒤쫓던 파라오의 군대는 그렇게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이스라엘 사람이 단단한 땅에 발을 디디자마자 물이 돌아와 이집트 군대를 압도했습니다. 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으로 갈라진 바다, 한 민족을 위해 행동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수천 년 동안 지속되어 왔으며 전 세계 수십억 신앙의 근본이 되고 있습니다. 성경의 설명은 이 사건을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으로 귀속시키며 주변 나라들에게 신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이것은 믿을 충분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또한 검증을 초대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건이 발생할 수 있었을까요? 자연현상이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인간 역사에서 순전히 기적적인 순간으로 남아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현대의 홍해 건너기 연구의 핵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고 발견이 이루어짐에 따라 연구자들은 물리적 증거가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이야기 중 하나에 대해 어떤 통찰을 제공할 수 있는지 계속해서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들은 오랫동안 고정된 가정을 도전하고 믿음과 고고학의 세계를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과학적 논란, 기적 vs 물리학. 과학자들은 역사적 사건을 확인하기 위해 증거와 논리적 설명에 의존합니다. 어떤 주장이 사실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 하며 관찰 가능한 데이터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만약 어떤 사건이 신의 개입을 포함하는 것처럼 보인다면 연구자들은 이를 단순히 무시하지 않고 자연적 과정이나 물리적 메커니즘을 찾아 사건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홍해 건너기 이야기는 큰 도전을 제시합니다. 성경의 기록은 물이 갈라져 양쪽에 높은 벽을 만들고 수백만 이스라엘인이 마른 땅을 통해 지나갈 수 있게 했다고 설명합니다. 과학적 관점에서 이 시나리오는 중력과 유체 역학을 포함한 기본 물리 법칙과 충돌합니다. 중력은 일정하며 물을 몇 시간 동안 세우기 위해 선택적으로 약해질 수는 없습니다. 설명에 기반한 계산은 백 피트가 넘는 벽을 요구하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 상상할 수 없는 힘이 필요합니다. 기록은 또한 바닥이 완전히 마른 상태였다고 명시하며 또 다른 복잡성을 더합니다. 물이 갈라질 뿐만 아니라 그 아래에 포화된 땅이 즉시 배수되어야 하며 이는 알려진 지질학적이나 수문학적 과정으로는 재현할 수 없습니다. 현대 과학은 쓰나미, 조수, 지진 활동과 같은 사건들을 연구해왔으며 이들은 극적인 물의 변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은 혼란스럽고 파괴적이며 안전한 통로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일부는 강한 바람이 얕은 물을 일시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홍해 건너기와 관련된 지역, 예를 들어 아카바 만은 수천 피트 깊이로 떨어집니다. 어떤 자연 바람 사건도 그러한 조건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러한 과학적 장애물은 홍해 건너기를 신화로 분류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과 심해 탐사가 그 인식을 도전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수중 조사들은 고대 기록과 밀접하게 일치하는 유물과 지질적 특징을 드러내어 과학과 역사가 이 전설적인 사건에 접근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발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건너기 장소 탐색. 수십 년 동안 고고학자들과 성경학자들은 한 가지 중요한 점에 동의했습니다. 만약 홍해 건너기가 실제로 일어났다면 물리적 증거는 어딘가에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전은 그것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역사적이었다면 그것은 사천 년 이상 전에 발생했을 것이며 그 지역의 지형은 수천 년에 걸쳐 극적으로 변화했습니다. 가장 논란이 많은 질문 중 하나는 출애굽기의 파라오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은 파라오와 그의 군대가 물속에서 멸망했다고 설명하지만 이집트 기록은 특정 통치자들이 제한된 시간 이후에도 계속 통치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불일치는 경쟁 이론을 촉발했습니다. 아마도 파라오의 시신이 회수되었거나 그가 개인적으로 군대를 이끌지 않았거나 아니면 역사학자들이 타이밍을 잘못 정렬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건너기의 물리적 증거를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탐색은 daunting했습니다. 해수면이 변하고 해안선이 이동했으며 그 시대의 어떤 표면 증거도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대 성경 텍스트는 가능성을 좁힐 수 있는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인 지리적 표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록은 호수, 강 또는 얕은 해안 지역이 제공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광대하고 깊은 수역을 건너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사이트는 이백만 명과 그들의 가축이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넓고 출애굽기에 묘사된 극적인 이야기와 일치할 만큼 깊어야 했습니다. 광범위한 분석 후 모든 기준을 충족하는 한 장소가 부각되었습니다. 아카바만입니다. 이 수역은 시나이 반도와 현재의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에 위치하며 깊이는 오천 피트를 초과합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높이보다 깊다는 것입니다. 즉, 가장 높은 마천루조차도 그 표면 아래에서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주변의 지리적 특징도 매력적입니다. 만의 위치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던 전통적인 경로와 일치합니다. 근처의 산악 지형은 성경의 설명과 밀접하게 일치하며 출애굽기에 언급된 시나이산과 다른 랜드마크와 연결된 장소로 여겨집니다. 이 위치에서 연구자들이 발견한 것은 과학적 및 종교적 논의에 불을 지필 것입니다. 그들이 발견한 증거는 해안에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바닷속 깊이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발견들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났을 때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에 대한 깊은 질문을 제기하며 역사와 신앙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재형성하고 있습니다. 비디오가 재미있으셨나요?
계속하기 전에 알림 설정을 하고 친구들과 공유하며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더 멋진 콘텐츠를 가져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사. 아카바 만의 비밀. 성경의 지리적 진실. 수년간의 탐색 끝에 연구자들은 홍해 건너기의 주요 성경 설명과 일치하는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아카바만, 이 발견은 고고학과 성경학문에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가정을 도전하게 했습니다. 아카바만은 거대합니다. 가장 깊은 지점에서 거의 오천 피트까지 내려가며 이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높이보다 세 배 이상입니다. 이러한 깊이는 성경의 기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 규모감을 제공합니다. 그 기록은 이스라엘 백성이 건널 때 물의 벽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다고 묘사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정확하다면 그들은 수천 피트 위로 솟아오른 물의 벽 사이를 걸어야 했습니다. 이는 압도적이면서도 경외감을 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지리적 설정은 이 이론을 더욱 강화합니다. 만은 홍해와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전통적으로 시나이와 관련된 산이 반대편에 위치합니다. 이 정렬은 출애굽기에 묘사된 경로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근처에서 연구자들은 성경의 피하히로스와 일치하는 인상적인 협곡 형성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히브리어로 입의 열림을 의미합니다. 이 자연 통로는 가파른 화강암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 이스라엘 백성이 갇히고 파라오의 군대가 뒤에서 접근하며 바다가 그들의 길을 막고 있는 상황을 완벽하게 설명합니다. 이 기록에 따르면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기 준비를 할 때 구름 기둥이 그들을 보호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협곡은 와디 와티르로 이어지며 이는 이집트를 탈출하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대기할 수 있는 넓은 계곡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도로와 항로가 이 지역을 가로지르며 거대한 화물선들이 매일 만을 가로지릅니다. 일반 여행자들에게 이 지역은 특별할 것이 없어 보이지만 그 물속 아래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사건 중 하나의 증거가 잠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연구자들에게 이 장소가 특별한 이유는 보존 상태입니다. 아카바만의 극심한 깊이는 산소, 햇빛, 물의 흐름을 제한하여 유물을 수천 년 동안 보호하는 조건을 만듭니다. 이러한 자연 보존 덕분에 만약 출애굽 사건의 유물이 존재한다면 여전히 바닥에 온전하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더욱 매력적인 것은 만의 수중 지형이 건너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재구성하는 예상치 못한 특징들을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은 표면에서 볼 수 없었던 것들이며 현대 탐사를 통해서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우리 시대의 가장 흥미로운 고고학적 조사 중 하나의 무대를 마련합니다. 오. 수면 아래의 혁신적인 발견들. 과학자들이 아카바 만의 깊이를 탐사하기 시작했을 때 발견한 것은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혁신은 와디 와티르라는 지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우기 동안 홍수에 잠기지만 건조할 때는 흥미로운 비밀을 드러냅니다. 이 마른 하천 바닥에서 연구자들은 그들을 멈추게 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돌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지만 이 돌들은 무작위로 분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돌들은 의도적으로 밀려나가며 이 지역을 통과하는 뚜렷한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형상은 강력한 힘이 이 지형을 통해 길을 정리했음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하지만 고고학계에 충격을 준 발견은 연구자 론 와이어디 발견한 고대 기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물속에 있는 기둥이 특별히 중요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와이어디 그것을 꺼내고 수년간의 침식을 조심스럽게 제거했을 때 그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에 오랜 시간 노출된 심각한 손상에도 불구하고 이 기둥에는 읽을 수 있는 고대 히브리어 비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발견을 놀랍게 만든 것은 이 비문은 이것이 솔로몬 왕이 세운 기념 기둥이라고 명시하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성경 역사에 등장하는 전설적인 지혜로운 솔로몬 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문에 따르면 이 기둥은 홍해 건너기의 위치를 표시하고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 중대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이 발견이 홍해 건너기가 실제로 일어났다는 절대적인 증거는 아니지만 고대 사람들이 이 장소를 왕실 기념물로 표시할 만큼 중요하게 여겼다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기다려주세요. 증거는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아카바 만의 깊이를 탐사한 과학자들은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독특한 물고기 종을 발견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 물고기를 모세의 영혼이라고 부르며 이 물고기는 세대에 걸쳐 지역 전설을 불러일으킨 놀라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물고기와 달리 이 종은 두 눈이 머리의 같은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역 전설에 따르면 모세의 명령으로 홍해가 갈라졌을 때 이 물고기가 둘로 나뉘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독특한 눈 배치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독특한 종이 이 특정 지역에서만 발견된다는 사실은 미스터리에 또 다른 층을 더합니다.
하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증거는 바다 바닥의 가장 깊은 곳에서 여전히 발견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མ ལུས ཕ རོལ ཕྱིན པ ལྟ བུའི རྒྱ ཡིག གསལ བྱེད བཞིན དུ པདྨ ཚ ཚ ཏུ ཏ ར ཧཱུྃ ཡི གེ ཏི ཏ སུ ཏ ནམ མཁའ དང མ འཇིག རྟེན འདི མ ཤ ཀི ནི སྒྲིབ པ མེད པ ཁུག པ ནི མ ཆ ཚ རྒྱ།
그리고 고고학자들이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이 고대 이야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육. 위험한 수중 경로와 고고학적 증거. 고고학자들이 아카바 만의 심해 탐사를 시작했을 때 그들의 발견은 홍해 건너기에 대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가정을 도전하게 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높은 물의 벽 사이에서 매끄럽고 평평한 길을 걷는 모습을 상상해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조사들은 수면 아래에 훨씬 더 험난한 현실이 존재함을 드러냅니다. 고급 소나와 잠수정을 사용하여 과학자들은 바다 바닥을 지도화하고 가파른 협곡, 뾰족한 능선, 갑작스러운 고원으로 표시된 눈에 띄게 고르지 않은 지형을 발견했습니다. 일부 구역의 깊이는 천팔백 피트를 넘어가며 인근에서는 잠긴 언덕이 형성됩니다. 평평한 통로가 아니라 해저는 산악 지형과 유사하여 건너기를 시도하는 이들에게 엄청난 장애물을 제공합니다. 이 불규칙한 지형은 연구자들에게 주요한 장점이 되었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자연의 윤곽이 잔해가 쌓이고 보존될 수 있는 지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위치는 발굴의 초점이 되었고 성경 이야기와 연결된 가장 놀라운 고고학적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출애굽기 기록에 따르면 파라오의 군대는 갈라진 물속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했습니다. 그들이 진격하면서 그들의 전차는 고장났습니다. 바퀴가 떨어지고 차량이 해저에 갇히고 바다가 닫히자 군대는 압도당했습니다. 아카바 만에서 회수된 유물들은 이 설명과 밀접하게 일치합니다. 고고학자들은 대략 삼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개별 전차 바퀴를 발견했으며 이는 출애굽기에 추정된 시기와 일치합니다. 전차가 온전하게 발견된 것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 찢어진 바퀴 조각들이 주로 발견된 것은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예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해저에 흩어져 있는 전차 몸체의 잔해들입니다. 이들은 갑작스럽고 폭력적인 사건을 암시하는 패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물과 함께 상당한 양의 화석화된 말뼈가 발견되었습니다. 말들은 대규모로 깊은 바다에 들어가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이 발견은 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말의 잔해와 이집트 스타일의 전차 부품의 존재는 파라오의 기병대에 대한 성경의 설명과 강한 상관관계를 제공합니다. 연구자들은 아카바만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작은 부분만 발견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추가 유물이 바다 바닥에 흩어져 있을 수 있으며 향후 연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 발견은 수세기 동안의 미스터리에 새로운 조각을 더하고 역사상 가장 지속적인 사건 중 하나에 대한 대화를 심화시키며, 만약 확인된다면 고고학, 역사, 신앙의 세계를 전례 없는 방식으로 연결할 것입니다. 칠 점을 연결하기, 지리적 및 고고학적 수렴. 지리적, 고고학적, 생물학적 증거의 수렴은 심지어 회의적인 연구자들을 놀라게 할 설득력 있는 사례를 만듭니다. 아카바 만의 위치는 성경의 설명과 완벽하게 일치하며 고대 텍스트에서 언급된 랜드마크들 사이에 전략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리적 위치는 출애굽기 이야기의 더 넓은 맥락을 살펴보면 완벽하게 이해됩니다. 만은 더 큰 홍해로 직접 흐르며 반대편 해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음 주요 진영을 차린 시나이 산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관계는 고대 텍스트에 묘사된 여정의 논리적 진행을 제공합니다. 멀리 보이는 협곡은 출애굽기에 언급된 피하히롯과 일치합니다. 이 좁은 통로는 화강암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 성경의 기록에 묘사된 완벽한 함정을 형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연적인 막다른 골목에 갇혀 있었고 파라오의 군대는 뒤에서 접근하고 있었으며 광대한 아카바 만이 그들의 탈출 경로를 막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설정은 왜 이 건너기 장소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했는지를 설명합니다. 대안적인 탈출 경로는 없었고 추격하는 군대를 우회할 방법도 없었으며 후퇴할 가능성도 없었습니다. 물을 건너는 것은 단순히 편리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지리적 위치에서 발견된 고고학적 증거는 이 기록에 대한 신뢰성을 더합니다. 고대 군사 유물, 말의 잔해, 전차 부품이 고대 텍스트에서 묘사된 정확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합니다. 더 많은 증거가 축적될수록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 가능성은 점점 더 낮아집니다. 솔로몬 왕의 기념 기둥은 원래 사건과 그 중요성을 인식한 후에 세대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역사적 맥락을 제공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지혜로운 왕이 이 장소를 영구적인 기념물로 표시해야 한다고 느꼈다는 사실은 이후 세대들이 이 건너기를 역사적으로 사실로 여겼음을 시사합니다. 이 장소에서만 발견된 독특한 물고기 종은 증거의 생물학적 차원을 더합니다. 모세의 영혼체에 대한 지역 전설이 단순한 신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독특한 종이 지구상의 어디에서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하나의 특정 위치에서 독특한 생물학적, 고고학적, 지리적 증거가 집중되어 있는 것은 심각한 과학적 고려를 요구하는 패턴을 만듭니다.
팔. 현대 기술과 고대 미스터리의 만남. 이러한 발견들을 특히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현대 기술이 연구자들이 이전에는 접근할 수 없었던 지역을 탐사할 수 있게 해주었다는 점입니다. 고급 소나 매핑, 수중 로봇, 심해 다이빙 장비는 고고학적 조사에 완전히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아카바만의 극심한 깊이는 한때 탐사를 불가능하게 만들었지만 이제는 체계적으로 조사하고 문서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바닥의 세부적인 삼 차원 지도를 작성하고 지피에스 정밀도로 유물의 위치를 식별하며 고해상도 사진으로 발견 사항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능력은 잠재적 증거의 진정한 규모를 드러냈습니다. 유물들이 바다 바닥에 무작위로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와 일치하는 특정한 패턴을 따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깊은 구역에서의 군사 장비의 집중은 물이 갑자기 돌아와 파라오의 군대를 가두었다는 기록과 일치하는 급속한 침수 사건을 시사합니다. 탄소 연대 측정과 재료 분석은 유물의 연대와 출처를 추가로 검증했습니다. 전차 바퀴와 말뼈는 일관되게 적절한 역사적 시기로 거슬러 올라가며 건축 기술은 그 시대에 알려진 이집트 군사 관행과 일치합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현대 고고학적 방법이 연구자들이 종교적 편견 없이 이 조사를 과학적 엄밀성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는 점입니다. 증거는 어떤 고고학적 발견에 적용되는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동료 검토와 독립적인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흥미로운 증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러한 발견들이 정말로 홍해 건너기의 이야기를 뒷받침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놀라운 우연을 반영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관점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비디오에서 다룬 내용에 대해 질문이나 통찰이 있다면 거기에서 토론에 참여해주세요. 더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